주말 내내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온이 낮은 강원 산지는 오늘 아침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이 비는 오늘 오후에 대부분 잦아들겠지만 제주와 전남 지역은 밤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지만 낮 기온은 15도 내외에 머무는 등 어제보다 크게는 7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전국 곳곳에 내리고 있는 비는 오늘 오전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다만 전남권과 제주도는 밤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기온이 낮은 강원 산지에는 아침부터 오후 사이 비가 눈으로 바뀌어 최대 7cm가량의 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오늘 아침 기온 5에서 14도를 보이며 어제와 비슷하겠고요. 낮 기온은 어제보다 3에서 7도가량 더 떨어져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15도 내외를 보이겠고, 특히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내륙은 10도 이하, 강원 산지는 5도 이하로 떨어지며 쌀쌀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경상권 해안에서는 강한 바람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바람이 초속 15m 내외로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는 5도 내외 분포를 보이며 쌀쌀하겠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포근하겠고요. 다음 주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봄비가 지나면서 기온이 다소 떨어졌습니다. 쌀쌀해진 날씨에 대비해서 옷차림 잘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